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자신에게 죽음이 가까워져 오고 있는 사실을 직감했어요. 그래서 하루는 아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이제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너에게 꼭 줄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불렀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아버지는 자신의 품속에서 작은 주머니를 하나 꺼내서 아들에게 건넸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 주머니를 끌어보니까 그 안에는 아주 낡고 오래된 손목시계가 하나 들어있었는데요. 아들이 시계가 무슨 시계냐고 묻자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들아, 이 시계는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너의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100년을 넘게 물려져 내려온 물건이다. 이제는 이 시계를 네가 좀 맡아줬으면 좋겠구나. 그런데 이 시계를 너에게 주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이 있다. 이 시계를 우리 동네의 고물상에 가지고 가서 값을 얼마나 쳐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와라. 아들은 그 부탁이 정말 의아했지만 아버지의 마지막 부탁인 만큼 군말 없이 시계를 들고 고물상에 갔습니다. 그리고는 주인에게 이 시계를 만약 판다면 값을 얼마나 쳐줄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고물상 주인은 이 시계를 대충 한번 쓱 훑어보더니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 이런 걸 값을 어떻게 쳐줘요? 그냥 여기 버리거나 도로 가져가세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가서 자신이 들은 이야기를 그대로 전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이번에는 이 시계를 가지고 우리 동네 시계방에 가서 값을 얼마나 쳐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라. 아들은 아버지의 말대로 시계를 들고 시계방으로 갔습니다. 시계방 사장에게 그 낡은 시계를 보여주면서 아들은 이렇게 말했죠. 이 시계를 팔면 값을 얼마나 쳐줄 수 있나요? 시계방 사장은 두꺼운 돋보기를 눈에 딱 끼더니 이 시계를 들고 한 1분 정도 여기저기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 5만 원 정도는 쳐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들은 이번에도 자신이 들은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들아, 그럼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 시계를 들고 시계 박물관에 한번 가봐라. 그리고 값을 얼마나 쳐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라. 아들은 시계 박물관에 전화를 걸어서 박물관 관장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품에서 아버지가 건네준 그 낡고 오래된 시계를 꺼내서 관장에게 보여줬습니다. 관장이 시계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시계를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시계는 전 세계에 몇 점 생산되지 않은 정말 귀한 시계입니다. 이런 건 제가 실물로 본 적도 없네요. 이 시계를 우리 박물관에 소장하고 싶습니다. 가격은 부르는 대로 쳐드리겠습니다.
아들은 박물관 관장의 그 이야기를 듣고 몹시 설레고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계를 들고 얼른 아버지에게 돌아갔죠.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이 시계가 알고 보니 엄청 귀한 소중한 시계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버지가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들아, 처음에 이 낡은 시계를 가지고 고물상에 갔을 때 고물상 주인은 값을 쳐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시계방에 갔을 때 시계방 주인은 많이 줘봐야 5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런데 똑같이 낡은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박물관 관장은 이 시계를 보면서 깜짝 놀라고 얼마든지 값을 쳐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 아빠는 앞으로 네가 삶을 살아가면서 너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바란다. 사람들이 너를 무시한다고, 사람들이 너의 가치를 알아봐주지 못한다고 화를 내지 말고 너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곳, 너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바란다. 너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란 너에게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이야. 만약 너와 어울리지 않는 사람, 어울리지 않는 장소가 있다면 머무르지 말도록 해라. 살다 보면요, 자신이 정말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끼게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도 있고, 나를 그렇게 느끼게 만드는 사람도 있고, 또는 나를 정말 쓸모없는 존재를 느끼게 만드는 장소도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자존감이 정말 한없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바닥을 뚫고 <laughs> 저 밑창으로 그냥 들어가죠. 그래서 나는 정말 의미 없는 존재다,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고 스스로를 폄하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누구나 다 고유한 자신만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자신만의 재능이 있고 자신만의 무언가 다 가지고 있어요. 그 크기가 다를지는 몰라도 누구나 고유한 자신만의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계 이야기가 저한테 굉장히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건 뭐냐면요, 이 시계 자체는 굉장히 낡고 오래된 시계라는 그 사실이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시계를 고물상에 가져갔을 때는 그냥 고물이었고요. 그냥 동네 시계방에 가져갔을 때는 5만 원이나 많이 쳐줘봐야 5만 원에 지나지 않는 그런 시계였습니다. 하지만 이 가치를 알아보는 시계 박물관 관장이 시계를 봤을 때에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진 그런 보물이 되는 거죠. 이 시계 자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계를 인정해 줄 수 있는 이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느냐 아니면 장소에 갔느냐, 그 문제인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끼고 있다면 그거는 여러분의 가치가 없다, 여러분의 가치가 정말 쓸모없는 존재라서가 아니라 어쩌면 여러분이 어울리지 않는, 여러분과 맞지 않는 곳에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물론 노력은 중요해요. 자신이 그냥 가만히 있다고 다 빛나는 보석이 되는 건 아닙니다. 많이 들어본 이야기지만 그 다이아몬드도 원석을 정말 갈아야 비로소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누구나 가치 있는 존재는 맞지만 그냥 있다고 해서 가치가 빛이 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빛이 나지 않는 경우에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나와 맞는 곳에 있는가? 나는 지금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곳에 있는가? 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종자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과나무의 씨앗이라고 해도 아스팔트 위에 그냥 던져놓으면 잘 못 자랍니다. 자랄 수가 없겠죠. 좋은 토양이 있는 곳에 심어져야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맺는 거지, 이 씨앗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디에 심어졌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물에 떨어지면 썩을 거고, 아스팔트 위에 있으면 뿌리를 못 내릴 거고, 그렇게 되는 거죠. 흙 위에 잘 심어지면, 그리고 물도 바람도 공기도 햇빛도 잘 있게 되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께서 나는 정말 쓸모가 없고 나는 가치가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 가치에 대해서 판단하기 전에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머무는 장소, 이런 환경을 먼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타이거 우즈, 세계적인 골프 선수죠. 만약에 타이거 우즈가 과학자가 됐다면 지금의 타이거 우즈의 명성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타이거 우즈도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곳에 잘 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의 세계적인 골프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내 가치를 알아봐주는 곳, 내 가치를 빛낼 수 있는 곳을 찾으세요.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으로부터 가치를 인정받고 또 제 가치를 빛낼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성과가 나지 않을 때는 과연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있는가, 내 가치를 빛내고 내 가치를 알아봐주는 곳에 있는가를 스스로 물어보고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냥 안 된다고 해서 내가 쓸모없는 존재고 내가 아무런 가치를 지니지 않은 무가치한 존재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자신만의 가치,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곳에 갔을 때 마음껏 그 기량을 펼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박성운의 첫 번째 에세이, 제목 없는 빨간 책 아직 못 읽어보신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 남겨놓을게요. 한 번씩 꼭 읽어보시고, 인스타그램에도 제가 콘텐츠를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저와 긴밀하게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박성운 검색하면 나오니까 팔로우 해주시고 또 게시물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삶의 가치를 더하는 유익한 콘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